아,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폭스바겐 아틀라스 아, 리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어, 몽고메리 알라바마에서 아틀란타 이케아까지 가게 돼서 그냥 주행 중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현재 어, cruise control 켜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속도는 팔십오 킬로미터로, 아, 팔십오 마일로 <laughs> 예, 설정을 해놨습니다. 앞차들 거리 때문에 지금 칠십 마일 정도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어, 우선 한국 차랑 어, 그 일본 차랑을 비교했을 때 이 smart cruise control이 어, 좋은 점이 도로 중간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 좌측편, 도로 좌측편으로 알아서 이렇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 아니면 좌측이라서 어, 좀 더 켜놨을 때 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 많이 적은 점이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편에 어, 이게 어시스트 모드인데 이게 차선이랑 주변 차량들 어, 감지를 해서 자동적으로 어, detecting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상당히 좋긴 한데 어, 바깥 온도가 현재 삼십오 도네요. 어, 예전에 제가 살 때는 한번 올라가려면, 장을 보러 가려면 두 시간 반 마구 밟아서 갔다가 오면 다섯 시간 왕복으로 장을 보고 했었는데, 어, 이제 이 차 덕분에 아주 편하게 가족들이 와서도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나중에 또 올리겠습니다. 안녕.